반가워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 말씀 제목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부자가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겼어요. 한 번 더 읽어볼게요. 부자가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겼어요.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어느 마을에 한 부자가 살고 있었어요. 이 부자는 집을 떠나서 먼 나라로 여행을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부자는 자기가 가진 돈을 맡기기 위해서 종들을 불렀어요.
내가 먼 나라에 다녀오게 되었다. 그래서 너희들에게 내 돈을 맡기고 갈 것이다. 이 돈을 가지고 열심히 장사를 해보기를 바란다.
네, 주인님, 알겠습니다.
네, 주인님, 알겠습니다.
자, 차례대로 나오게. 자네는 다섯 달란트를 주겠네. 감사합니다. 자네는 두 달란트.
감사합니다.
자, 자네는 한 달란트.
어, 어, 네, 주인님.
이렇게 주인은 자신의 종들의 능력에 따라서 달란트를 주고 집을 떠났어요. 주인이 떠난 뒤에 종들은 무엇을 할지 고민을 했어요.
나는 다섯 달란트를 받았어. 이 돈을 가지고 열심히 장사를 할 거야. 야호, 신난다.
나는 주인이 두 달란트를 주셨어. 내 평생에 살면서 이렇게 많은 돈을 가지고 있기는 또 처음이네. 나도 열심히 일해서 주인에게 더 많은 돈을 돌려드려야지. 그러자 옆에 있던 세 번째 종은 조금은 어두운 표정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왜 고작 한 달란트밖에 못 받았지? 왜 나는 너희보다 가장 적게 받았지? 돈이 많이 있어야 일을 해서 돈을 많이 벌게 될 텐데.
세 명의 종은 나중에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며 모두 각자의 길로 떠났어요.
나는 동물을 좋아하니까 주인님이 주신 돈으로 양을 사서 잘 키워봐야겠다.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은 양을 사서 열심히 기르기 시작했어요. 양들이 먹을 풀을 찾기 위해서 부지런히 이곳저곳 다녔고 또 못된 짐승들이 양들을 해치려고 할 때에는 용감하게 내쫓기도 하였어요. 이렇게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은 열심히 양들을 길러서 양의 수가 점점 많아졌어요. 두 달란트 받은 종은 포도밭을 사서 열심히 포도밭을 가꾸기 시작했어요. 금세 맛있는 포도가 주렁주렁 열리기 시작했고 사람들에게 소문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렇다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함께 한 달란트 받은 종에게 가보기로 해요.
왜 나는 한 달란트밖에 못 받은 거야? 다섯 달란트나 두 달란트 정도는 받아야 무슨 일을 할 수 있지. 한 달란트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에이, 모르겠다. 그냥 땅에 묻어버리자.
어느덧 시간이 흘러 주인이 여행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주인은 자기가 맡기고 간 돈을 잘 관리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종들을 불렀어요.
그동안 잘 지내었느냐? 내가 주고 간 돈은 잘 관리했는지 궁금하구나. 네, 주인님. 주인님이 주신 다섯 달란트를 가지고 저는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여기 보세요. 다섯 달란트를 더 벌었습니다.
그리고 두 달란트 받은 종도 주인 앞으로 나와서 이야기했어요.
주인님, 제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십시오. 열심히 일해서 두 달란트를 더 벌었습니다.
참 잘했구나. 너희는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구나. 이렇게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했으니 내가 훨씬 더 많은 일을 맡길 것이다. 나와 함께 기쁨을 누리자.
이제 한 달란트 받은 종의 차례가 되었어요.
주인님, 저는 주인님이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씨를 뿌리지 않은 곳에서 거두는 무서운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혹시라도 돈을 잃어버릴까봐 두려운 마음에 이 돈을 땅에 숨겼습니다. 이제 주인님이 제게 주신 돈을 다시 받으십시오.
이 약하고 게으른 종을 보았나? 내가 너에게 달란트를 준 것은 나를 위해서 무엇이든 열심히 해보라고 준 것인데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니. 당장 이 사람이 가진 한 달란트를 뺏어서 다섯 달란트 받은 자에게 주어라. 너는 더 이상 우리 집에 있을 자격이 없다. 당장 나가라.
사랑하는 사랑의 교회 유치부 친구들, 오늘 말씀에 먼 나라로 여행을 떠나는 주인은 종들을 불러서 각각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와 한 달란트를 주었어요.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은 종은 열심히 일을 해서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더 벌었어요. 그래서 주인이 돌아왔을 때 너희들은 참 착하고 충성된 종이구나 라는 칭찬을 들었지요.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어떻게 했어요? 맞아요. 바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땅 속에 한 달란트를 묻어두었어요. 그래서 주인이 다시 왔을 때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라고 꾸중을 들었지요. 유치부 친구들, 여기 말씀에 등장하는 주인은 바로 하나님을 말해요. 그리고 종은요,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전도사님을 의미해요. 그렇다면 달란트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돈이라고요? 아니에요. 바로 달란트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에게 주신 재능을 달란트라고 말해요. 재능이란 우리 친구들이 잘하고 좋아하는 것을 재능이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것을 잘하고 좋아해요? 어떤 친구들은 그림 그리는 것을 잘하고, 어떤 친구들은 또 운동하는 것을 잘하고, 어떤 친구들은 악기를 또 잘 다루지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마다 재능을 주셨어요. 그렇다면 왜 재능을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 친구들에게 잘하는 것 하나씩을 다 주셨지요? 그 이유는 바로 나를 자랑하고 뽐내라고 주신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섬기고 또 내 주변의 친구들을 섬기라고 주셨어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을 가지고 교회와 이웃을 섬길 때에 하나님께서는 아주 기뻐하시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 친구들에게 칭찬해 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을 가지고 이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이 시기일수록 교회를 위해서 더 기도하고 내 주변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전도사님과 함께 약속해 볼까요? 자, 전도사님 따라해 주세요. 예수님께서 주신 재능으로 섬기는 어린이가 되겠어요. 네, 그러면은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재능을 각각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고 또 이웃을 섬기는 그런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나라가 어렵고 교회가 어렵고 많은 이들이 아픔 가운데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내 주변 친-, 친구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고 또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